지키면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그 박자대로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그냥 그게 내 실력.
편안하고 잘 가는.
그게 내 실력. 박자만 지키면 돼. 다만 속도는 줄 수 있죠. 왜? 나 힘들어지니까. 하지만 박자를 지키려고 애쓰는 것이 내 실력을 유지하는 방법 중에 하나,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인 거예요. 발차기도 약해지고 물도 덜 잡아지겠지, 힘들수록. 하지만 박자를 지키려고 노력하는 게 맞는 거예요. 박자를. 그래서 지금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, 박자가. 근데 실력이 다 다르잖아. 근력과 유연성이 다르고. 근데 박자는 각각 어떻게 해야 돼? 그 박자가 맞아야 되지. 그 박자가. 근데 이제 그 박자 감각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어디예요? 모든 수영에서 박자 감각을 볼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어딜 봐야 돼요?
물 등에 왔고
그러니까 부위로 따지면은 딱 저 사람, 그러니까 뭘 봐야 돼?
출수 타이밍.
저 사람.
호,
뭘 보면 딱 박자, 머리, 머리, 머리통, 머리통, 머리통.
머리.
머리통을 보면 모든 수영이 이 사람이 아, 꽤나 영역이 되는데 자연스럽네 라고 하는 게 머리만 보면 딱 티가 나. 자유형도 알 수 있어요. 머리 쓰는 것만 딱 보면 아, 이분 자유형 오래 했네. 그냥 도망가는 사람은 그런 타이밍이 없어. 왜 급하게 움직이고 말거든. 그죠? 더군다나 상하 운동이 있는 평영하고 접영은 특히나 더 머리 쓰는 걸 잘 봐야 돼. 그죠? 그 머리 기준으로 올라올 때 올라오고 들어갈 때 들어가는 사람이 박자가 맞는 거죠. 그런데 선생님들이 죄다 고개를 빨리 숙이라고 하니 타이밍이 맞지도 않는데 자꾸 고개를 숙여. 왜 자꾸 호미질을 하냔 말이야. 그죠? 그런데 고개를 숙여야 될 사람도 있어요. 물론 고개를 숙여야 될 사람도 있어. 예를 들어서 접영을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지. 이 사람은 고개 숙여야 되는 거야. 그죠? 근데 올라가고 있는 사람한테 자꾸 고개를 숙이라고 하는 건 수영을 너 좀 바보같이 해라 라고 하는 거야. 게다가 수영을 지금 배운 지 얼마 안 된 사람들, 게다가 약간 연세가 있는 분들한테도 자꾸 고개 숙이래. 그러면 제가 가서 한마디 해줘요. 저분이 지금 어떻게 고개를 숙일 수 있습니까? 만세 접영을 더해서 타이밍을 맞춰야지. 선생님들이 근데 그런 인지가 없으면 모양만 가르친단 말이에요. 모양만. 모양만 가르치면 안 돼. 추진력이 없는데 번지르르 하고 스포츠카 색깔만 칠해놓으면 무슨 의미가 있냔 말이야. 엔진 출력이 그거에 걸맞아야지. 그 엔진 출력에 걸맞는 건 고개를 숙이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머리하고 팔하고 같이 들어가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런 걸 생각하면서 머리 움직임을 다시 해야 돼요.